2023년도에 전국에서 세 가문밖에 없는 병역명문가 4대 병역명문가에 선정되어 좀 강원도청에서 한 30년간 총무과에서 근무하던 이재곤입니다. 대한민국 국민이면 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나 다 나라에 봉사하는 건 당연한 거죠.
네.
아버지께서 특히 나라가 없으면 절대 안 된다. 저희 아버님은 월남전도 갔다 오셔갖고 누구보다 뼈저리게 느끼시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라고 항상 말씀하세요. 지금도. 나라를 지켜야죠. 대한민국 사람이면 누구나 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닭발집에서 닭발에 소주 한잔 하면서 <laughs> 예, 잘 다녀오라고.
남녀노소를 불문하고. 아, 잘 다녀오라고.
군대란 그 참 어렵네. <laughs> 사실은 사나이들의 경연장이죠.